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45절부터 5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만 옳다고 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자기만 옳다고 여기는 어리석은 자는 첫째로 자기가 져야 할 짐을 남에게 억지로 지우는 사람입니다. 45절과 46절에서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율법교사가 흥분하여 왜 우리까지 모욕하시느냐 라고 발끈합니다. 이렇게 발끈하는 율법교사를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라고 하시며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자기들도 지기 어려운 짐을, 즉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으로는 결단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자로 오셨습니다. 도저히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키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체들에게 짐을 지워서는 안 됩니다. 나의 옳고 그름 때문에 지체들을 쉽게 판단하고 비판하고 지적하는 것이 율법의 짐을 지우는 것입니다. 나만 맞고 너는 틀렸다가 나도 죽이고 남도 죽이는 인생으로 살게 만듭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내 짐을 지신 것처럼 나도 지체의 짐을 지는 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온전해지려는 짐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모든 짐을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가는 것만이 우리가 참 쉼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멍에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나도 하기 싫은 일을 내 가족이나 지체들에게 강요한 적은 없나요? 나의 옳고 그름으로 정죄하여 시험에 들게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 무거운 짐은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시겠습니까? 자기만 옳다고 여기는 어리석은 자는 둘째로 자기 죄를 감추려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율법교사를 향하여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며 책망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어 옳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너희 조상들이 행한 것과 똑같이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덤에 회칠한다고 해서 그 안에 있는 더러운 것과 썩은 것을 감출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50절과 51절에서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세 이후로 모든 선지자들이 흘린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4장에서 최초로 죽임을 당한 아벨의 피로부터 역대하 24장에 나오는 제사장 사가랴의 피까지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나오는 아벨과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들입니다. 그런데 아벨을 누가 죽였습니까? 자기 형 가인이 시기하고 질투하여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제사장 사가랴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는 백성들을 책망하자 그들은 왕과 함께 꾀하여 사가랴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쳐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의인들이 흘린 피를 율법 교사와 같이 행하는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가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내가 100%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도 언제라도 나의 옳음과 나의 판단으로 내 이웃을 정죄하고 죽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죄를 보면서 나는 그렇지 않은데 라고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내가 책임질 거야 라며 외치는 자입니까? 아니면 100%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자입니까?
위선적인 율법교사처럼 남들에게 괜찮은 아내로 보이려고 했던 제가 겉과 속이 다른 내 모습을 회개하고 말씀을 거울로 삼아 남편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겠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어느 날 남편은 여가 시간을 활용해 일을 더 해보고 싶은데 어떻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평소 웹소설을 보는데 시간을 낭비하는 남편이 꼴보기 싫어 무엇이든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공부방을 운영해보고 싶다면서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남편과 함께 20년 넘게 학원을 운영하며 스트레스를 받은 기억이 떠올라 공부방 운영이 결국 저의 짐이 될 것 같은 생각에 마음이 몹시 불편해졌습니다. 그 후 저는 남편과 함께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러 가는 길에 불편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게 도움을 주기는커녕 딴지를 건다며 화를 냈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이래서 같이 일하고 싶지 않아 라고 답하자 화가 폭발한 남편은 핸드폰을 집어던지고 차문을 쾅쾅 여닫으며 괴성을 질렀습니다. 며칠 후 남편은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이번 일을 계기로 제 안에 혈기가 여전히 남아있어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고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체들의 권면에 따라 정신과 상담을 받고 약을 먹었습니다. 또한 제가 예배와 소그룹 모임에 참석할 수 있도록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주유소 일을 시작했습니다. 요즘 남편은 새벽부터 오전까지 즐겁게 일하고 돌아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냉랭한 마음에 남편과 말도 섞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면서도 남들에게 괜찮은 아내로 보이려고 남편의 식사는 꼭꼭 챙겨줍니다. 위선적인 율법 교사처럼 말입니다. 말씀대로 적용한 남편을 보며 행함 없이 잔소리만 하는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남편을 통해 화 있을진저 라고 경고해 주시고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돌이켜 회개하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말씀을 가지고 남편을 판단하며 정죄하는 무기로 삼지 않고 저의 악을 직면하는 거울로 삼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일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에게 수고했다고 말하며 웃는 얼굴로 맞이하겠습니다. 읽고 들은 말씀으로 남편을 정죄하지 않고 내 죄와 구체적인 적용을 큐티책에 적겠습니다. 입니다.
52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것처럼 율법교사에게도 세 번째 화 있을진저라고 책망하십니다. 지금 율법교사들은 자기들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자기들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말씀을 왜곡하고 번질시켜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지옥 백성으로 만들 수 있음을 우리에게 경고해 주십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인도하는 영적 지도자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그들이 진리의 말씀만을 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말씀으로 충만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옳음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보지 못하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지고 가기 힘든 짐을 다른 사람에게 지우려고 하는 저희의 모습입니다. 또한 율법 교사들과 같이 회칠한 무덤을 만들고 스스로 감추고 속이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지신 십자가로 내 짐이 가벼워졌음을 깨닫고 예수님의 멍에만 메고 쫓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는 내 이웃에게 짐을 지우는 자가 아니라 내가 이웃의 짐을 지고 나의 옳음으로 비판과 정죄가 아니라 날마다 나를 돌아보아 당신이 옳습니다라고 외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의 연약함과 무거운 짐을 담당하신 것 같이 나도 주님을 따라 가족 구원과 이웃 구원을 위해 그들의 짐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